여러분, 2021년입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럼 지금부터 저희 2021년이 어떨지 이 포춘 쿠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어볼까요? 와!
그렇다면 제가 두 개를 뽑아볼게요.
포춘 쿠키 한 번도 본 적 없어요?
네, 저는 실제로 처음 봐요.
네.
오, 웬 덕담.
맛있어.
오, 길다.
덕담이야.
어? 미주처럼 마음을 딱 번역해줄 소울메이트를 만날 거예요.
웬일이야. 영화의 그림처럼 다채로움으로 가득 찬 한 해가 될 거예요.
와, 어떻게 이렇게 뽑았냐?
왜?
나는 선겸이처럼 열심히 달리는 21년이 될 거야.
다 누구처럼이야?
달릴 거야.
난 내년엔 경마장 출입 금지.
큰일 났다. <laughs>
새해에도 리즈 갱신하는 당신 때문에 말이 안 나온대요.
들숨의 재력을, 날숨의 건강을 매일매일 런온에서 들숨날숨 들숨날숨 5조 5억 번. 재력 건강 재력.
저는 시완으로 이행시가 있어요.
시
시시할 틈 없이 완벽한 한 해가 될 거예요.
완.
라고.
오.
감사합니다.
요, 다나처럼 갓벽한 재력을 가질 거예요?
우와.
우와!
오.
그러길 바라요.
나 열심히 일해서 돈 버나 보다.
그러네.
일
좋다.
들숨의 재력, 날숨의 재력.
안 하고 돈 벌 수는 없는 거.
봐봐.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번다.
선겸이처럼 열심히 달려서 갓벽한 재력을 갖나 봐.
반갑다.
저는 세경 누나 이름으로 이행시가 되네요.
세,
새,
세,
세상에 21년에도 반짝반짝 빛날 거예요.
경.
경.
경,
경축.
좀 애매하죠? 네.
아니, 이렇게 적혀져 있어.
<laughs> 항상 경이 어려워. 삼행시 하면
난 그냥 읽은 거야.
그냥 태호야, 너가 그럼 해.
항상 경사난다 아니면 경축이야.
세
우리 새 식구가 생겼어요.
식구, 오, 경.
경.
네, 경.
경사 났네.
<laughs>
네, 오늘 저희의 이렇게 2021년을 좀 내다봤는데 어떠셨어요?
너무 재밌었고 좋은 말만 가득하니까 기분이 참 좋네요.
덕담이 있어서 너무 좋고요. 저는 이제 5조 5억 번 들숨날숨 해야 돼서 열심히 해서 재력과 건강과 소울메이트를 다 챙길 수 있는
네.
다 챙기네.
한 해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나가셨어.
새해에는 그 학업도 직장도 그리고 사람도 모두 모두 런온 하시길 바랄게요, 여러분.
여러분, 2021년에도 런온 본방사수!
여러분, 2021년에도 런온 본방사수!
본방사수.